안녕하세요. 생활수묵화 그리는 운초 갤러리인데요. 오늘은 원단에 적용할 겁니다. 원단 그림공예로 작품을 제작할 건데요. 만들 건데 제일 먼저 해줘야 할 게 뭐냐면 다림질을 해줘야 됩니다. 약간의 고열로 구김을 완전히 곱게 펴줘야만이 염색을 하는데, 빽붓으로 염색을 하는데 잘 될 겁니다. 완전하게 다림질을 잘 해줘야 합니다. 색을 만들어 줄 때는요, 약간 홈이 있는 용기에 물감을 풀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커피 받침잔입니다. 커피 받침대. 자, 여기다가 물을 붓고요. 충분한 물을 부은 후에 두 가지 색을 쓰고 있습니다. 하늘색과 초록색입니다. 그리고 원단 위에서 여러분들이 물감을 섞어줄 때는 항상 이면지나 이렇게 원단에 묻지 않게끔 딱 밑에 두고 물감을 풀어주세요. 그래야지 안전하게 그림 그릴 원단에 튀기지 않게 내가 원하는 대로 채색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기 보세요. 염색이 됐다면은 염색된 위에 바탕을 채색을 해놨죠. 제가 염색하는 방법을 일러드리고 있기 때문에 염색한 위라고 얘기를 드리고 있는데요. 노란색, 하얀색, 밝은 노랑으로 두 송이를 약간 그려놓고 나왔습니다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또 꽃을 한 송이 그리는 방법은 보여드리겠습니다.
자, 작품은 이렇게 완성을 해봤는데요. 오늘도 보여드리는 포인트가 염색하는 방법을 일러드리고 있는 거고요. 염색된 위에다가 꽃을 그리고 완성하는 작품입니다. 여러분들 잘 참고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염색을 한번 해보시고 그 위에 꽃으로 마무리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안녕.